저희는 허리 통증으로 진료를 받으셨거나 아니면 허리 통증을 겪고 계신 분들이 라이프 스타일이나 자기의 허리 상태에 맞춰서 통증을 완화하고 건강한 허리를 되찾을 수 있도록 코칭하고 관리하는 릴리브 서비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재활의학 기반 허리관리 코칭 서비스 CEO 김병준입니다.
저는 릴리브의 공동 창업자이자 재활의학과 전문의인 김창재입니다.
릴리브 서비스는 허리 통증으로 진료를 받으셨거나 아니면 허리 통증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한 서비스입니다. 허리 통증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자기의 상태에 맞춰서 필요한 관리나 운동, 그리고 자기 병에 대해 알 수 있는 정보들을 저희 릴리브 서비스의 매니저가 코칭하고 관리를 해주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사용자가 저희에게 어떤 통증 상태가 있는지를, 어떤 통증을 갖고 계신지 저희 릴리브에 정보를 주시면 저희는 그 정보를 바탕으로 기존의 재활의학 정보와 그리고 행동과학 이론을 바탕으로 그분에게 가장 최적화된 코칭과 관리 방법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현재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프라인 서비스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담당 코치님께서 직접 수업을 진행을 하고 계신데요. 정확한 동작을 선생님 혹은 코치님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운영하는 릴리브 클래스에 오시면 주 1회 90분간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실 수 있고요. 이후 주 6회에 매니저가 붙어서 꾸준히 이 운동을 하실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또 온라인 서비스와 같은 경우엔 너무 바쁘시거나 아니면 장소가 너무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 저희 오프라인에서 진행되고 있는 수업을 온라인으로 가져와서 저희 담당 매니저가 운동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게 managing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저희 서비스는 현재 오프라인 서비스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수강권을 판매해서 수업을 들으실 수 있고요. 그때 오프라인 서비스에 온라인 서비스가 결합돼서 현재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올 2월에는 이제 온라인 서비스를 런칭해서 온라인 서비스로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은 카카오톡에서 릴리브 친구 추가를 하시면 따로 추가로 설치할 필요 없이 바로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최근 의료의 패러다임이 수술이나 아니면 일시적인 치료가 아니라 보존하면서 꾸준히 관리하는 쪽으로의 치료 방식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서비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럼 그런 서비스들과 저희의 차별점은 무엇이냐 라고 한다면, 저희는 데이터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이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사용자분들이 현재 어떤 상태이신지, 그리고 그 상태에 따라서 저희가 제공하는 운동이 얼마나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등을 기간을 두고 트래킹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는 1대1로 매니저가 붙어서 매일매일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바로바로 피드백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현재까지 매우 만족하고 계시고, 그리고 매우 중요한 통증 효과가 나타나는 이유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추세가 말씀드렸듯이 보존적 치료를 중요시 여기게 되면서 만성질환 중심으로 관리 서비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와 같이 허리 통증이라는 질환에 특화된 서비스는 저희가 처음으로 선보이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허리 관리는 지속적으로 습관 형성이 필요하고 좋은 자세를 꾸준히 취할 수 있는 게 필요한데요. 그걸 이제 개인이 혼자 스스로 하기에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걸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서비스를 만들게 됐습니다. 사실 허리 통증 환자가 되게 많기 때문에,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정보도 많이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찾아보면은 허리에 좋은 운동, 허리에 좋은 동영상 이런 게 많이 있는데, 저희의 강점이라고 하면은 저희는 최대한 근거 있는 그리고 의학적으로 밝혀진 그런 운동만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운동을 하면서 추가적인 손상, 부상의 위험이 없는 운동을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운동선수들은 허리를 다치면 몇 개월씩 전문가가 붙어 재활과 관리를 받습니다. 그런데 왜 저희 같은 일반인은 그러한 재활과 관리를 받지 못할까요? 저희 릴리브 서비스는 누구나 자신의 상태에 맞게 관리받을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자기의 상태에 맞게 관리를 받아 통증을 완화하고 건강한 허리를 되찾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릴리브 서비스의 비전이자 장기적인 목표입니다.